제육 수기품. 그때 세존께서 이 게송을 다 설하시고 나서 대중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나의 제자인 마하가섭이 미래세에 삼백만억의 모든 부처님을 뵙고서 공양하고 공경하며 존중하고 찬탄하며 모든 부처님의 무량한 대법을 널리 펴고 최후의 몸을 얻어서 성불하여 광명여래 응공 정변지명 행족선서세간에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고 불릴 것이다. 국토는 광덕이라고 이름하고 겁은 대장엄이라고 이름하며 부처님의 수명은 십이 소급이고 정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은 이십 소급이며 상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도 이십 소급이다. 국토의 경계가 장엄하여 모든 더러운 것과 하찮은 것과 험난한 길과 부정한 오물이 없고 그 국토는 반듯하여 높은 언덕과 파인 구덩이가 없으며 유리로 된 땅에 보배나무가 늘어서고 황금으로 된 밧줄로 길의 경계를 지으며 모든 보배와 꽃을 흩어놓아서 주변이 청정하다. 그 국토에는 보살이 무량하고 성문 대중도 무수하며 마군의 일이 없고 비록 마군과 마민이 있더라도 모두 불법을 수호한다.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밝히고자 하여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비구들에게 말하노라. 내가 불안으로서 이 가섭을 보니 미래세에 무수한 겁을 지나서 부처님이 될 것이니 미래세에 삼백만억의 모든 부처님을 뵙고서 공양하고 받들며 불지혜를 위해 청정하게 범행을 닦고 최상의 양족존에게 공양하고 나서 모든 위없는 지혜를 닦아 익혀서 최후의 몸을 얻어 성불하리라. 그 국토는 청정하여 유리로 된 땅에 수많은 보배나무가 길가에 늘어서고 황금 밧줄로 길을 경계지어서 보는 사람이 기뻐하며 항상 좋은 향기를 풍기는 온갖 이름난 꽃을 흩어놓고 갖가지 미묘한 것으로 장엄하며 그 땅은 반듯하고 언덕과 구덩이가 없다. 보살 대중은 헤아릴 수 없으니 그 마음이 조화롭고 부드러우며 대신통을 얻고 모든 부처님의 대승경전을 받들어 지닌다. 모든 성문 대중으로서 무루 후신인 법왕자도 역시 헤아릴 수 없으니 천안으로도 헤아려 알지 못한다. 그 부처님의 수명은 십이 소급이고 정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은 이십 소급이며 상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도 이십 소급이니 광명불의 일이 이와 같다.
그때 대목건년과 수보리와 마가전년 등이 모두 다 송구스러워하며 일심으로 합장하고 존안을 우러러보며 눈이 잠시도 깜빡이지 않고 곧장 함께 같은 소리로 게송으로 말하였다. 대웅이신 세존께서는 모든 불교의 법왕이시니 저희들을 가엾게 여기심으로 부처님의 음성을 베푸소서. 만일 저의 깊이 믿는 마음을 아셔서 지금 수기를 주신다면 마치 감로수를 뿌림으로써 열기를 덜고 시원함을 얻는 것과 같고, 마치 흉년이 든 나라에서 와서 홀연히 대왕의 음식을 만나고도 마음이 여전히 의심과 두려움을 품어서 감히 곧장 먹지 못하는데, 만일 말씀을 드리고서 왕의 교령을 얻은 연후에야 감히 먹는 것과 같습니다. 저희들도 이와 같아서 매번 소승의 허물을 생각하느라 어떻게 해야 여래의 위없는 지혜를 얻는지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비록 부처님의 음성으로 저희들이 성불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을 들었으나 마음이 아직도 근심과 두려움을 품어서 감히 곧장 먹지 못하는 것과 같으니, 만일 부처님의 수기를 받는다면 이내 기쁘고 안락할 것입니다. 대웅이신 세존께서는 항상 세간을 안락하게 하고자 하시니 원하옵건대 저희들에게 수기를 주신다면 마치 굶주린 자로 하여금 마침내 먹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대제자가 속으로 생각하는 바를 아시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수보리가 미래세에 삼백만억 나유타의 부처님을 뵙고서 공양하고 공경하며 존중하고 찬탄하며 항상 범행을 닦아서 보살도를 충분히 갖추고 최후의 몸을 얻어서 성불하여 명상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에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고 불릴 것이다. 겁은 유보라고 이름하고 국토는 보생이라고 이름하니 그 국토는 반듯하고 유루된 땅에 보배나무가 장엄하며 모든 언덕과 구덩이와 하찮은 것과 험난한 길과 더러운 오물이 없고 보배와 꽃으로 땅을 덮어서 주변이 청정하며 그 국토의 사람은 모두 보배로 꾸민 마을의 진귀한 누각에 거처한다.
성문 제자가 무량무변하여 산수와 비유로는 알지 못하는 바이고 모든 보살이 무수하여 천만억 나유타이며 부처님의 수명은 십이 소급이고 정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은 이십 소급이며 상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도 이십 소급이다. 그 부처님은 항상 텅 빈 공중에 처하여 중생을 위해 설법하여 무량한 보살과 성문들을 제도하여 벗어나 이르게 한다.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밝히고자 하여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지금 그대들에게 말하니 모두 일심으로 내가 설하는 바를 들을지니라. 나의 대제자인 수보리가 성불하여 영상불이라고 불릴 것이다. 무수한 부처님에게 공양하고 부처님이 행한 바에 수순하여 점차 대도를 충분히 갖추며 최후의 몸이 삼십 이상을 얻어서 단정하고 미묘한 것이 마치 보배산과 같다. 그 부처님의 국토는 장엄하고 청정하며 제일이어서 중생이 보고서 좋아하지 않는 자가 없으니 부처님이 그 가운데서 무량한 중생을 제도한다. 그 부처님의 법 가운데는 모든 보살이 많으니 모두 다 영리한 자질로서 불퇴전의 법륜을 굴리고 그 국토에서는 항상 보살로서 장엄한다. 성문 대중이 셀 수 없으니 모두 삼명을 얻고 육신통을 갖추며 팔해탈에 머무르고 큰 위엄과 덕망이 있다. 그 부처님이 법을 설하고 무량한 신통 변화를 나타내는 것은 불가사의하며 항하사수와 같은 천인들이 모두 함께 합장하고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서 지닌다. 그 부처님의 수명은 십이 소급이고 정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은 이십 소급이며 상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도 이십 소급이다. 그때 세존께서 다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지금 그대들에게 말하니 이 대가전연이 미래세의 모든 공양구로서 팔천억의 부처님에게 공양하고 받들어 모시며 공경하고 존중하며 모든 부처님이 멸도한 후에 각각 탑묘를 세우는데 높이가 일천유순이고 가로 세로 넓이가 똑같이 오백유순이며 모두 금, 은, 유리, 착어, 만어, 진주, 매개 등 칠보로서 합하여 만들고 온갖 꽃과 목걸이와 바르는 향과 가루향과 사르는 향과 비단 덮개와 깃발과 번을 탑묘에 공양한다.
이렇게 한 이후에 다시 이만억의 부처님에게 공양하는 것도 역시 이와 같으며 이 모든 부처님에게 공양하고 나서 보살도를 충분히 갖추고 성불하여 염부나제 금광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에 무상사 주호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 국토는 반듯하고 유류된 땅에 보배나무가 장엄하며 황금으로 된 밧줄로 길의 경계를 짓고 미묘한 꽃으로 땅을 덮어서 주변이 청정하여 보는 사람이 기뻐하며 네 가지 악도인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가 없고 천인과 성문들이 많이 있으며 모든 보살이 무량하여 그 국토를 장엄하고 부처님의 수명은 십이 소급이며 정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은 이십 소급이고 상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도 이십 소급이다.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밝히고자 하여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모든 비구는 모두 일심으로 들을지니 내가 설한 바와 같아서 진실하여 다름이 없다. 이 가전연이 갖가지 좋은 공양구로서 모든 부처님에게 공양하고 모든 부처님이 멸도한 후에 칠보탑을 세우며 또 꽃과 향으로서 사리에 공양하고 그 최후의 몸이 불지혜를 얻어서 등정각을 이룰 것이다. 그 국토는 청정하고 무량한 중생을 제도하여 벗어나 이르게 하며 모두 시방의 공양할 바가 된다. 그 부처님의 광명은 능가할 자가 없어서 그 부처님은 염부나제 금광불이라고 불린다. 보살과 성문 일체 유를 끊고 그 수가 무량 무수하여 그 국토를 장엄한다. 그때 세존께서 다시 대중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지금 그대들에게 말하니 이 대목건년이 갖가지 공양구로서 팔천의 부처님에게 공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며 모든 부처님이 멸도한 후에 각각 탑묘를 세우는데 높이가 일천유순이고 가로 세로 넓이가 똑같이 오백유순이며 모두 금, 은, 유리, 차금, 만호, 진주, 매개 등 칠보로서 합하여 만들고 온갖 꽃과 목걸이와 바르는 향과 사, 가루향과 사르는 향과 비단 덮개와 깃발과 번을 탑묘에 공양한다. 이렇게 한 이후에 다시 이백만억의 부처님에게 공양하는 것도 역시 이와 같으며 성불하여 다마라발 전단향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고 불릴 것이다. 겁은 희만이라고 이름하고 국토는 의락이라고 이름하니 그 국토는 반듯하고 유류된 땅에 보배나무가 장엄하며 진주와 꽃을 흩어서 주변이 청정하여 보는 사람이 기뻐하고 천인과 보살과 성문이 많아서 그 수가 무량하며 부처님의 수명은 이십사 소급이고 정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은 사십 소급이며 상법이 세상에 머무르는 것도 사십 소급이다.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밝히고자 하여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나의 제자인 대목건년이 이 몸을 버리고 나서 팔천이백만억의 부처님을 뵙고 불도를 위한 까닭으로 공양하고 공경하며 모든 부처님의 처소에서 항상 범행을 닦고 무량한 겁 동안 불법을 받들어 지니며 모든 부처님이 멸도한 후에 칠보탑을 세우고 오래도록 황금 찰간을 세워두며 꽃과 향과 음악으로서 모든 부처님의 탑묘에 공양하고 점차 보살도를 충분히 갖추고 나서 의락국에서 성불하여 다마라 발전단향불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 부처님의 수명은 이십사 소급이니 항상 천인을 위해 불도를 연설한다. 성문들이 무량하여 항하사수와 같고 삼병과 육십톤을 갖추어서 큰 위엄과 덕망이 있으며 모든 보살이 무수하고 의지가 굳건하여 정진하며 불지에서 모두 물러나지 않는다. 부처님이 멸도한 후에 정법이 사십 소급 동안 머무르고 상법도 그러하다. 나의 제자들은 위엄과 덕망을 충분히 갖추어 있고 그 수가 오백이니 모두 미래세에 다 성불하리라고 수기를 주노라. 나와 그대들의 숙세의 인연을 내가 지금 설하리니 그대들은 모두 잘 들을지니라.